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듭 안에서 안경 매듭을 엮으면서 놀아봅시다. 자, 왼쪽 실과 오른쪽 실을 나란히 놓고, 왼쪽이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실, 왼쪽 실을 오른쪽 실과 한번 같이 엮어줍니다. 이렇게 묶듯이 엮어주시면 됐고요. 한 번을 더 묶어주실 거예요. 똑같이 가져다가 밑에서 위로, 아까도 밑에서 위로. 자, 이런 형태가 됐어요. 이렇게 묶어 놓으시고 이건 그냥 두시고 실을 위로 올려서 시작된 실과 나란히 4개가 이렇게 나란히 될 수 있도록 놓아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실을 밑으로 해서 돌려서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고리 만들듯이 넣어줬죠. 이번엔 오른쪽에 있는 실로 돌려서 요 사이 뒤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과 분홍색이 교차되면서 기본 바탕이 되는 거에 삼각형이 되는 곳이 있어요. 그곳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양쪽을 잡으시고 당겨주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자, 후에 매듭을 올려주시고요. 겉에 있는 것만 손가락을 넣어서 잡으시고 위에 있는 실은 위에서 넣어주실 거예요. 여기서는 분홍색이 위에 있죠? 여기서 보시면 똑같은 자리로 아래에 있는 실은 아래로 해서 넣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요 맨 처음에 묶어줬던 그 실을 올려서 묶어줍니다. 그때 요 실은 밑에 빠진 실은 살살 당겨줘 가면서 모양을 잘 내도록 한번 해보세요.
자, 첫 번째 모양이 형성이 됐죠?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는 두 번째 묶은 매듭을 올려서 같이 묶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때도 역시 내린 실 만져주시면서 이렇게 항상 손으로 매듭을 잡고 당겨주시는 습관을 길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세로로 하나, 둘, 가로로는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실을 줄여줘야 되겠죠. 위로 올라갔었기 때문에 위에서 줄여주실 거예요. 당겨주시고 연결된 실만 잘 찾아가시면 되니까 뒤 돌려서 잡아주실 거예요. 빼주시고 이번에도 역시 이쪽에서 당겨주실 거고요. 빼서 당겨주시는데 뒤에서 한번 이렇게 집어주시는 것이 모양이 훨씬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하셔서 보시면 가로줄이 하나, 둘, 셋, 넷, 세로줄이 하나, 둘, 셋, 넷이 돼 있어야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안경 매듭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세요.